결국 제비는 울면서 왕자의 눈에서 사파이어를 뽑아 젊은 작가에게 날아갔다. 제비는 열린 창문 옆에 사파이어를 내려놓고 창문을 톡톡 친 후 왕자에게 돌아갔다. 젊은 작가는 사파이어를 발견하고 크게 기뻐하며 말한다. 이제 내 소설을 끝낼 수 있어. 다시 밤이 되었다. 아침이 밝았다. 왕자님, 슬프지만 이제 정말 떠나야 할 것 같아요. 제비야, 제비야, 하룻밤만 더 나와 있지 않겠니? 거리에서 어린 소녀가 성냥을 팔고 있는데 성냥을 잃어버려 울고 있구나. 남은 사파이어를 그 소녀에게 전해주렴. 못하겠어요. 그럼 왕자님은 앞을 못 보잖아요. 제비야, 제비야, 내 말대로 해주렴. 부탁한다.